안녕하십니까, 집어봐티비의 남팀장입니다. 어, 이번에 소개해드릴 집은 수원시 권선동에 위치한 이제 다세대 빌라 총 여덟 가구고요. 여덟 가구고요. 이 집의 장점으로는 일단은 평수가 굉장히 큽니다. 이제 빌라에서는 이제 팔십사 제곱미터가 제일 큰 평수인데요. 팔십사 제곱미터가 조금 더 넘습니다. 그러니까 아파트, 아파트, 단지 아파트 삼십사 평형, 그 국민주택 아파트 삼십사 평형보다 좀 더 큰 크기에 약간 확장을 다 했기 때문에 빌라는. 그래서 일단 내부부터 설명드리면은 거실이 정말 큽니다. 여기가 정확히 사 점 삼 미터 나왔고요. 길이는 한 육 미터 정도 나와요. 그렇게 큰 거실이고요. 그리고 일단 전체적으로 가격 자체가 좀 많이 다운된 상태여가지고 평수 대비 가격이 정말 저렴하게 잘 나왔어요. 그러니까 좀 식구분들, 식구분들 많으신 분들이거나 아니면 나는 좀 여유로운 크기에 좀 집에서 거주하고 싶다 그러면은 이 집을 제가 추천드리니까 한번 디테일하게 한번 제가 설명해 드릴 테니까 잘 보시고요. 우선 거실부터 설명해 드리면은 거실 앞쪽이 막히지가 않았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트인 view인데 이제 오늘은 날씨가 조금 어두워가지고 그렇기는 한데 여기가 뭐 앞에 뭐 다가구 주택이긴 한데 동간거리가 있어요. 앞에 골목길이 있기 때문에 이제 해가 들면 정남향이기 때문에 해가 또 너무 잘 들고요. 아트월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무난하게 이렇게 이제 천이백에 삼백 가구로 그런 이제 아트월 벽 시공이 들어갔고, 그리고 요 소파 자리, 소파 자리가 정말 길게 잘 빠졌어요. 그래서 지금은 사 인 이제 기본 소파가 들어갔는데 이제 육 인용 소파 기역자 놔도 충분히 공간 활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쪽도 공간이 나와가지고 여기에 이제 뭐 안마기 같은 거 두시면 될 것 같아. 어, 안마기 두시면 편하게 이게 티비 보시면서 이렇게 그런 공간 충분히 나오고요. 천장도 보시면은 이제 우물형 사각형 천장 우물 시공돼 있고, 어, 거실 전등이 되게 깔끔하게 그렇게 무난하게 잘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주변으로 핀 조명 다 들어가 있고, 그리고 바닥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강화마루를 사용했네요. 강화마루 들어갔고, 일단은 거실이 되게 시원시원하게 잘 빠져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는 되게 거실 큰 스타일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보통 남자분들이 거실 큰 걸 되게 좋아해요. 왜냐면 딱 들어오자마자 집이 딱 크니까 너무 생활하기도 편하고 내 집이 좀 으리으리한 맛이 있어야 되니까 또, 음, 그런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거실과 주방이 아예 분리형이에요.
그래서 이제 뭐 거실 주방 일체형이 아니라 이제 주방 공간이 완전 분리되어 있어가지고 주부님들이 뭐 이런 공간을 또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또 거실과 좀 분리되어 있는 그런 공간을. 그래서 주방에는 기본적으로 이제 디귿자 이제 아일랜드 식탁이 들어가 있고 싱크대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이제 싱크볼이 들어가 있고 가스레인지, 화력 좋은 가스레인지 들어가 있어요. 어떤 분들은 나는 인덕션이 좋긴 하면 한다 이러신 분도 계시는데 그건 그냥 이거 떼신 다음에 그냥 인덕션 설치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무선 충전기가 들어가 있어요. 또 이런 콘센트가 또 식탁에 또 들어가 있다는 점. 그리고 위아래로 이제 식탁에도 수납 공간이 다 이제 설치가 돼 있고, 후드, 후드는 이렇게 여시면은 후드가 되고요. 그리고 이제 식탁 조명, 그냥 심플한 이제 깔끔한 그런 조명 설치되어 있고, 여기 상부장도, 아, 여기도 수납 공간이 되게 여유롭네요. 그래가지고 뭐 주방 살림 많으신 분들은 다 접시 같은 거 쟁여두셔도 충분히 공간 나오고, 여기 이제 냉장고 자리 부스가 딱 나와 있어요. 그래서 주방 동선이 짬, 짬 뭐 짜임새 있게 그렇게 돼 있어요. 바로 여기서 설거지 하시고, 여기서 뭐 끓이시고, 바로 식탁에 내놓으시고, 바로 냉장고에 꺼내시고, 동선이 참 좋다는 점. 그 다음에 주방 옆쪽으로 작은 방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작은 방 보시면은 그냥 무난한 사이즈의 작은 방이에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뭐 애기 침대 두시고 책상 하나 두시면은 딱 그런 공간은 충분히 활용 가능하시고요. 이쪽에 이제 베란다가 있어요. 어, 베란다도 그냥 일반적인 그냥 그런 베란다 사이즈가 나오네요. 여기 이제 보일러실이 있고, 여기 이제 세탁기실, 세탁기 두시면 되고요. 음, 어, 근데 집이 너무 커서, 어우, 좋네요. 그 다음 방 바로. 여기도 이제, 여기도 이제 옆방이랑 방 사이즈는 비슷하네요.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방 사이즈보다는 거실 사이즈를 최대한 크게 뺐어요. 그래서 그 점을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여기도 침대, 뭐 책상, 그 정도 공간 나오는 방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거실 욕실. 거실 욕실도 커요. 거실 욕실이 이제 길이도 길인데 폭이 되게 넓게 잘 빠졌어요. 그래서 샤워 공간 충분히 뭐 여유롭게 자유롭게 할 수 있으시고, 뭐 기본적으로 세면대, 양변기, 그리고 슬라이드 수납장 들어가 있고, 여기 선반대 나와 있고요. 어, 공간이 크게 잘 빠졌네. 그 다음에 안방. 안방은 이쪽에 있어요. 안방은 그래도 사이즈가 좀 괜찮게 잘 빠졌네요. 그래서 여기가 열두 자, 여기가 열 자 공간 나오고요. 그래서 뭐 충분히 여기는 뭐 퀸 사이즈 침대랑 여기 붙박이장 설치 가능한 그런 방 사이즈 크기고, 이쪽에 이제 안방 화장실인데, 아우, 안방 용지도 크게 잘 빠졌네요. 음. 안방 용지 잘 빠졌어. 여기도 똑같아요. 세면대, 양변기, 슬라이드 장, 샤워기 설치되어 있고요.
신발장 현관 쪽으로 갈게요. 현관 보시면은 이제 블루 계통 계열의 이제 삼연동 슬라이드 중문 설치되어 있고요. 기본적으로 신발장, 뭐 신발장이 그렇게 크게 크진 않은데 기본적인 신발장 돼 있고, 뭐 현관 돼 있고요. 그리고 한 층에 두 가구씩 돼 있어요. 뭐 세 가구 네 가구 복잡한 게 아니라 한 층에 두 가구씩 돼 있어가지고 뭐 엄청 복잡하지 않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안쪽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자, 이 권선동 빌라 같은 경우에는 장점이 일단 큰 거실, 거실이 정말 커요. 음, 그리고 주방과 거실이 완전 분리형이라는 점, 그리고 안방 욕실, 메인 욕실이 크다는 점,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격적으로 평수 대비 정말 저렴하다는 점. 음, 뭐 제가 영상이라서 디테일한 분양가는 말씀 못 드리겠다만, 어, 삼억 중반대예요. 어, 평수 대비 정말 저렴하죠. 다른 데 보면은 이제 보통 삼억 후반대, 이거보다 작은 평수가 삼억 후반대 뭐 그 정도 하는데, 여기는 이제 큰 거실, 팔십사 제곱미터의 큰 평수인데도 삼억 중반대의 그런 가격적으로 큰 메리트가 있다는 점을 꼭 참고해 주시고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